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김현수라고 하고요. 지금 사과나무 학원에서 수능 생활관리랑 사회문화 그리고 통합사회 같은 경우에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되게 어머님들께서 되게 젊으시네요. 제가 평소에 고등학교 3학년 어머님들 대상으로 보통 설명회를 하니까 그런데 상대적으로 훨씬 더 동안이신지 아니면 실제로 아무래도 나이도 좀 어리실 것 같고 그래가지고 조금 더 약간 좀 가까워진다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이 조금은 좀 있네요. 일단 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통합사회라는 이 과목이 내신 과목에도 적용이 되고 수능으로도 적용이 되는 게 이제 2년 뒤부터 처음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거랑 관련해가지고 많은 이 부모님들께서 되게 걱정 많이 하시고 사실 강사 업계에서도 강사들끼리도 만나가지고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저희들끼리도 강사들끼리도 사실 통합사회를 이렇게 오랫동안 가르쳐왔던 강사들마저도 이게 과연 수능에서 정확하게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 가지고 완벽하게 파악하는 건 지금 불가능한 시점이에요. 여기서 받으신 것 중에 이번에 요거 있잖아요. 예시문항이라고 돼 있는 거 요거 한번 펼쳐보시면은 세 번째 통합사회가 있습니다. 조금 있다가 요것도 한번 보면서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통합사회가 대략 어떤 식으로 출제될 예정인지. 일단 제 소개부터 간단하게 먼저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김현수라고 하고 저 서울대 사회학과 나왔고요. 가끔씩 또 얘기하면 어떤 친구들이 어머님들께서 가끔씩 와가지고 질문을 혹시 수시로 들어갔냐 막 이런 거 물어보시고 막 그러는데 저는 수능을 잘 봐가지고 정시로 갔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딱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사실 통합사회라는 이 과목이 제가 사회학과를 나왔기 때문에 사회학과가 아마 아신 어머님들 아실지도 모르겠는데 이게 되게 저희들끼리 사회학과 졸업한 학생들끼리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우리는 모든 걸 다 배우지만 아무것도 배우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엄청 넓은 범위를 다루는 학문입니다. 통합사회에서 하고 있는 모든 내용은 사실상 제가 뭐 대학교 때 이 학부 과정에서 다 배우고 온 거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제가 지금 이투스 온라인에서 생활관리와 사회문화 지금 수능 과목 가르치고 있고요. 내년부터는 그전까지는 현장에서만 진행하다가 이제 수능에서도 통합사회 가르치는 걸로 인강에서도 올라갈 예정이고, 그래서 뭐 매년마다 거의 한 2배, 3배씩 이렇게 매출이 뛰고 있는 나름대로 어느 정도 촉망받는 강사니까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사과나무 학원도 나가고 있고 뭐 시대인재 학원도 좀 나가고 있고요. 대치동에서도 몇 군데 학원 더 나가고 있고 이런 식으로 원래 현강 많이 하던 강사였기 때문에 경력적으로도 뭐 크게 제가 거의 한 10년 정도 되고 있는 강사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가끔 또 나이도 궁금해하시는 어머님들이 계셔서 제가 지금 36이니까 그렇게 적지는 않아요. 제가 유튜브도 하나 하고 있어요. 이투스 현수쌤이라고. 요게 제가 지금 수능 생활관리랑 사회문화 내용을 올리고 있는데 제가 올해 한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다시 통합사회 올려가지고 제가 조만간 10만 구독자 찍는 걸 목표로 지금 하고 있는, 지금 한 5만 정도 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3만 9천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생활관리랑 사회문화 같은 거 이제 내신에서 공부하는 친구들이 보통 많이 참조하는 짧은 개념 영상 올리는 그런 채널이니까 한 번만 그냥 알고 계시면 되겠고, 뭐 좋아요, 알림 설정 이런 건 필요 없습니다. 혹시 뭐 사회문화나 생활관리를 이제 앞으로 학교 가가지고 내신으로 공부하는 친구들이 사용하기 좋을 거고, 앞으로 통합사회 영상도 올릴 예정이니까 그렇게 알고만 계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통합사회 좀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보면 통합사회는 고1 과목이에요. 어쨌든 지금 이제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올라가는 친구들 입장에서는 고1 과목입니다. 공식적으로는. 그런데 이제 2028학년도 수능부터 응시 과목화가 되게 됐기 때문에 이제 수능에서 사실상 국어, 영어, 수학이랑 사실 영어 같은 경우에는 등급으로 절대평가로 들어가기 때문에 국어랑 수학이랑 통합사회, 통합과학 이렇게 네 과목 중에 한 과목을 차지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기본적으로 수능에서도 굉장히 중요도가 훨씬 더 많아졌다고 얘기를 할 수 있고, 그 전까지는 보통 사회랑 과목, 과학 중에서 선택 과목 두 개 체제로 지금은 진행되고 있었는데 통합사회라는 이름으로 모든 수험생들이 다 봐야 되게 문이과 구분 없이 전원 응시가 기본으로 되는 그런 과목이 되었습니다. 그 안에 포함이 돼 있는 게 지금 이제 사회탐구 과목이 총 9개가 있는데 그 9개 과목들이 대략 골고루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고3들이 지금 배우고 있는 꽤 수준이 높은 소위 말하는 심화 사회탐구 과목들에 해당되는 것들이 적당히 나눠져 가지고 들어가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역사 과목들은 거의 반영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세계사라든지 뭐 동아시아사라든지 이런 역사를 다루는 이제 수능 과목들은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무방하고, 대신에 이제 우리가 소위 일반 사회라고 부르는 영역, 그리고 윤리라고 부르는 영역, 지리라고 부르는 영역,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거기 있는 과목들 합치면 7개 정도 되거든요. 여기 나와 있는 요 목록입니다. 생윤, 사문, 윤사, 경제, 정법 정도까지가 주로 많이 들어간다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사실 윤리 과목 중에는 생활과 윤리만 있는 게 아니라 윤리와 사상도 있고 뭐 그런데 상대적으로 그 두 개 과목 중에서는 지금 현재 고3 과목으로 나오고 있는 생활관리가 거의 대부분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지리 중에서는 세계 지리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국 지리에 비해서는. 그리고 일반 사회는 꽤 골고루 들어가는 편이에요. 사회문화랑 경제랑 정치와 법 이런 것들이 골고루 들어가서 조금 이따가 문제로 한번 만나보도록 할 거고요. 어쨌든 다양하게 있는 기존 사탐 과목들이 통합돼 가지고 나오는 그런 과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이번에 예시문항으로 나온 걸 봐도 그렇고 그 전에 예시문항 한 번 더 나왔었거든요. 그 두 개를 분석을 해보니까 결론적으로 보면 일반 사회가 거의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이 지리고 그 다음이 윤리 정도 순으로 중요한 걸로 대략 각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좀 이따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그렇다고 윤리 공부를 뭐 대충 해도 된다 이런 뜻은 절대 아닙니다. 윤리가 되게 특이한 게 나머지 애들은 다 엮여가지고 융합 과목으로 나오는데 윤리는 그냥 자기 독립적인 과목으로 나오고, 이게 수준이 그냥 지금 수능에서 제가 지금 윤리 가르치고 있는데 그 수능 수준이랑 거의 똑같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기존에 있었던 심화 과목들 중에서 어려운 주제들만 뽑아가지고 그 문제들을 그냥 여기다가 넣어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결코 만만하다고 볼 수는 좀 없을 것 같습니다. 통합사회가 뭐 중요한가에 대해 가지고 제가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면 사실 뭐 중요하죠. 당연히 수능에서 절대평가가 됐으면 사실 모르겠는데, 사실 저도 이거 가르치는 입장이었지만 사실 절대평가가 될지 상대평가가 될지 어마어마하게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상대평가로 확정이 되면서 어쨌든 평가원 입장에서는 난이도를 조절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만약에 너무 쉽게 냈다가 만점을 받는 친구들이 전국에서 막 10%가 넘어가고 그러면 어마어마한 비난이 쏟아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난이도 올리려고 시도할 거예요. 지금 나와 있는 예시문항을 보시면 이게 객관적으로 지금까지 통합사회나 다른 수능 심화 과목들을 가르쳐왔던 제 입장에서 보기에는 객관적으로 난이도가 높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냥 있는 기본 개념들을 살짝살짝 엮어놓은 정도, 윤리나 조금 더 어렵게 내려고 한 시도가 보이는 정도인데 실제로 수능은 이 정도 난이도로 나올 거라고 저도 다른 강사들도 생각하고 있지 않아요. 이거보다는 훨씬 더 난이도를 높여가지고 낼 걸로 예상이 되고, 내신에서는 아시다시피 국영수랑 그냥 단위수가 똑같습니다. 1학년 기준 단위가 8단이기 때문에 뭐 통합과학, 국영수 이런 것들이랑 똑같은 중요도를 가지기 때문에 너무너무 중요한 과목이 되어버렸고, 수능에서도 기존보다 원점수가 지금 올라갔거든요. 원점수가 지금 원점수 자체는 똑같은데 여기에 비해 가지고 시간이 조금 더 늘어나고 이 문항수도 훨씬 더 늘어났거든요. 5문항이나 늘어났다는 건 어마어마하게 늘어난 거기 때문에 그 자체로 난이도가 올라갈 가능성이 되게 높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단원 구성을 보면은 뭐 대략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이게 공식적으로 나온 발표도 그렇고 실제로 단원 구성을 봐도 그렇고 기존에 있었던 고1 내신 과목으로만 기능하고 있던 통합사회랑 근본적으로 달라졌다고는 좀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예시 문항을 실제로 봐보면 차이가 좀 있어요. 그 전에 있었던 고1 내신 수준으로 나오던 통합사회에서는 어쨌든 고3 수준의 심화 과목 수준의 난이도의 문제를 그렇게 많이 출제하지 않았어요. 선생님들이 보통 출제를 어렵게 하려고 한다고 해도 어쨌든 기본적으로 고3 수준에서의 그 완벽한 난이도를 그대로 가지고 와가지고 통합사회 내면은 애들이 실제로 너무너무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그러지 못했는데, 이제 통합사회를 배워온 이제 고1에 올라가가지고 통합사회를 배우게 되는 친구들 입장에서는 사실 고3 선생님들 입장에서도 고1 선생님들 입장에서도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이 친구들이 고등학교 1학년 때 통합사회를 배우는데 이게 결국은 2년 뒤에 이 친구들이 수능으로 볼 과목이란 말이죠. 그러면은 통합사회일 때는 그냥 대충대충 그냥 가르쳐가지고 기본 개념만 알려주자 이런 식으로 수업을 안 하게 될 겁니다. 실제로 시험에서 수능을 대비해주는 게 많은 고등학교들의 지상 과제가 될 수밖에 없고, 그러면 내신 수업 자체도 난이도를 훨씬 더 올려가지고 낼 수밖에 없어요. 실질적인 수능 수준에 해당되는 문제들을 우리 아이들이 사실상 고1 때부터 그냥 내신 문제로 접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볼 수밖에 없고, 그래서 통합사회 공부가 1학년 때 처음에 접하기에는 굉장히 만만치 않은 그런 공부가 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상당한 난이도로 출제될 것 같아요. 사실 그 전까지는 제가 지금 이제 사탐 과목, 심화 과목을 가르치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 전까지는 모든 친구들이 방금 말씀드렸던 9개의 사탐 심화 과목들을 고3 때 사실상 배우는 거였어요. 수능을 본격적으로 대비하는 과정을 고3 때 그냥 배우는 거고, 고2 때 뭐 내신으로 잠깐 배우고 넘어오는 친구들이 있다고는 해도 근본적으로는 이 고3에서 수능으로 보게 되는 심화과 와학계들은 고3 때 1년을 본격적으로 빡세게 공부하고 치는 거기 때문에 사실 고3 때 1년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그 전까지 한 번도 안 봤다고 해도 뭐 사회문화나 생활관리 같은 것들 1년 공부해서 만점을 받거나 1등급 커트라인을 올려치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었거든요, 지금까지는. 그런데 이 과목 자체의 특성이 고1 때 배우고 2년 뒤에 수능으로 보는 과목이 되게 되면서 실질적으로 대다수의 친구들이 3년 동안 내내 공부를 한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 통합사회라는 과목을.
그러면은 평가원 입장에서 그전까지는 1년만 딱 배우고 보는 친구들이 대다수인 그런 수능을 가정하고 난이도를 출제를 하다가 지금부터는 이제 3년 동안 계속 이걸 배우고 암기하고 이런 친구들 대상으로 문제를 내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은 난이도를 올리려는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죠. 기존에 있었던 과목들에서 각각 어려운 포인트들을 빼와가지고 실제로 이 통합사회 수능에서 난이도를 되게 올리려고 시도를 많이 할 건데, 그게 아마 기존의 심화 과목을 배우던 친구들이 느끼는 그 난이도에 비해서도 이 통합사회라는 과목 자체 난이도가 엄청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돼버릴 수 있다는 게 저도 지금 걱정하고 있고 아마 많은 부모님들이 좀 걱정하고 있는 부분일 거예요. 기본적으로 현 개별 과목의 고난도주나 유형이 되게 많이 수용되는 모습을 봅니다. 이거 한번 보시면요. 실제로 여기 보면은 여기 예시문항 한번 보시면요. 예시문항에 1번 문제 포함해가지고 이런 게 대표적인 윤리 문제거든요. 딱 봐도 이제 할아버지들 두 명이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리스 옷 같은 거 입은 할아버지들이. 이런 게 이제 윤리 과목이에요. 그리고 뭐 뒤쪽에 있는 것 중에는 4번이나 더 뒤쪽에 가면은 16번, 14번, 15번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윤리 과목인 겁니다. 윤리 과목들은요, 완전 별개로 그냥 한 문제로 나와요. 보시면 알겠지만 뭐 지도랑 연결돼 있고 뭐 그렇지 않아요. 반면에 나머지 문제들 중에 좀 앞에 막 넘겨보시고 뒤쪽에도 막 넘겨보시고 그러면 딱 봐도 지도들 막 나와 있고 데이터들 막 나와가지고 이 데이터를 분석하는 느낌으로 만들어져 있는 문제들도 있을 거예요. 이런 게 보통 지리가 반영돼 있는 문제입니다. 지리랑 융합돼가지고 다른 문제랑 연결돼 있는 거예요. 이 지리 문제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단순 그냥 지리만 가지고 문제를 낸 케이스도 한 두세 문제 정도 있지만 대부분은 전부 다 일반 사회라고 부르는 뭐 사회문화라든지 경제라든지 정치와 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랑 엮여가지고 지금 문제로 나오는 포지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리 문제랑 일반 사회 쪽이 되게 많이 연계가 많이 돼 있고요. 윤리 문제는 완전 독립돼가지고 그냥 따로 나오는 그런 형태로 전반적인 시험이 좀 구성돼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이 주제들에 해당되는 내용이 실질적으로 고3 수능에 나오는 수준의 문제들, 그리고 거기 나오는 함정 포인트도 이런 것들을 거의 다 가져왔습니다. 분석을 해보면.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매 과목 하나하나가 전부 다 실질적인 고3 수능에 해당되는 난이도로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맞겠어요. 이게 통합사회라고 하나로 합쳐졌고 암기할 양이 많으니까 좀 더 쉽게 내주겠지 이런 생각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고등학교 3년 동안 애들이 다 공부하는 거기 때문에 과목 융합도 되게 많이 이루어지고요. 독해나 자료 분석 같은 것도 보시면 알겠지만 문제가 되게 복잡하잖아요. 지도도 봐야 되는 것도 많고 그래프도 분석해야 되는 것도 많고 이런 것들이 쉽지 않게 문제로 좀 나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가 하면 어쨌든 1학년 때 내신을 당연히 대비를 해야 될 거고 너무너무 중요한 8단위짜리 시험이니까. 그리고 수능을 위해 가지고도 당연히 기본기를 쌓아야 되거든요. 이게 고등학교 1, 2, 3학년으로 분류를 해가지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고1 때는 당연히 내신 대비에 좀 집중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고1에서는 학교 선생님이 어떤 분이시냐가 되게 중요해질 수밖에 없어요. 거기 들어오는 수업에 해당되는 선생님들이 윤리를 전공하신 분이냐, 뭐 사회를 전공하신 분이니까 경제를 전공하신 분이냐에 따라 가지고 실제로 시험 문제가 어느 과목을 깊게 파고드느냐가 엄청나게 달라지기 때문에 그거는 기존에 있었던 기출문제라든지 이런 것들도 확인해 보시고, 실제로 이 아이들이 학교에 가가지고 선생님이 어느 부분에 집중해가지고 수업을 하시는지를 좀 알아둘 필요가 있는데, 그걸 하기 위해서는 통합사회에 대한 지식이 사전에 좀 있으면 제일 좋기는 하죠. 대략 원래 통합사회에서 요 정도 문제들을 내는데 선생님이 여기는 유독 깊이 파고드네? 요 부분을 좀 더 집중해가지고 대비를 해야겠다, 이런 것들을 아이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최소한의 기본 지식이 있으면 너무너무 유리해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는 해요. 수능을 위해서 기본기도 당연히 쌓아야 될 거고, 이게 3년 동안 내내 공부하는 거기 때문에 고1 때 기본기를 쌓아놓는 게 되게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고2로 가면은 사실 고2 때는 실질적으로 통합사회 자체에 대한 시험은 이제 전혀 보지 않거든요. 근데 그거랑 별개로 이제 과목별로 찢어져 가지고 뭐 사회문화면 사회문화, 이름은 조금씩 바뀌겠지만 뭐 생활과 윤리라든지 뭐 지리라든지 이런 쪽으로 심화 수업을 듣기 시작할 텐데, 실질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약간 회의감이 있어요. 이게 교육청에서는 고등학교 2학년, 3학년으로 올라가서 내신 과목을 들으면서 거기서 통합사회 심화 공부를 시키겠다라고 얘기하는데, 실질적으로 그 심화 과목에서 다루는 수준이랑 통합사회에서 다루는 수준이 완벽하게 똑같을지는 아직 잘 모릅니다. 통합사회에서 연계를 해가지고 내는 문제랑 그냥 이 과목 하나에서만 다루는 문제랑은 느낌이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과연 그 과목을 공부하는 게 통합사회 수능에 얼마나 도움이 될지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실제로 그 내신을 통해 가지고 뭐가 될지 모르겠어서 실질적으로 아마 고2 때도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통합사회에 나오는 뭐 융합 문제면 융합 문제, 윤리 문제면 윤리 문제, 한국지리 도표 분석이면 도표 분석, 이런 식으로 좀 심화적인 내용들 하나하나를 대비하는 시간들을 좀 가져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저도 그런 수업을 좀 만들어 볼 생각이기도 합니다. 고3으로 가면은 지금 수능 체제처럼 똑같이 통합사회만 대놓고 전범위 최종 복습하고 굉장히 빡세게 공부를 하는 그런 과정으로 이제 가면 되겠죠. 중학교 부모님들이 오셨으니까 이 얘기도 좀 드리고 싶은데, 사실 중학교 사회도 제가 예전에 제가 중학교 사회를 가르친 적은 없는데 고등학생 1학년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중학교 과목을 제가 공부해 본 적이 있어요. 이 친구들이 중학교 때 어떤 내용을 배우고 올라온지 알아야 제가 통합사회를 가르치기 편하니까. 뭐 제가 쭉 한번 보니까 뭐 길거리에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들, 막 약간 도덕 교과서에 나오는 그런 얘기들 수준이 사실 중학교 때 우리 아이들이 보통 배우는 경향입니다. 그러니까 사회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 가지고 거부감이 없는 친구라면은, 그러니까 부모님이랑 관련해 가지고 약간의 상식 정도는 그래도 부모님이랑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알고 있고 그런 친구면 중학교 수준의 사회는 사실 뭐 대단한 공부 안 해도 그냥 뭐 이틀 3일 정도의 벼락치기로도 충분히 만점 받을 수 있는 수준으로 중학교는 나오는 게 맞아요. 그런데 이거를 예시문항을 한번 보시면 대충 느낌이 오시겠지만 통합사회로 가면은 이제 이건 장난이 아니에요. 중학교 사회랑은 완전히 다른 형태의 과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실질적으로 난이도 자체가 완전 하늘과 땅 수준으로 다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고3 선택 과목, 지금 있는 고3 선택 과목이 그대로 고1로 내려가서 고1 때부터 그냥 우리 아이들이 제일 어려운 부분부터 배우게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신도 수능도 되게 난이도가 어려울 수밖에 없고, 그래서 단원별로 되게 빡세게 공부할 수 있는 습관이 좀 필요하기는 해요. 윤리면은 윤리, 이게 과목들마다 굉장히 성향이 다르거든요. 예를 들면 사회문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능에 나오고 있는 거는 수학적 원리에 대한 이해가 되게 중요해요. 도표 통계에 대한 분석이 들어가야 되고, 지리 같은 경우에는 또 그런 지도 보는 거라든지 뭐 여러 가지 지역에 대한 기본적인 암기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고, 윤리 같은 경우에는 암기로는 안 되고요. 사상가들의 철학에 대한 근본적인 논리적인 이해가 되게 필요한 또 과목입니다. 이게 사회탐구들끼리 과목들마다 공부하는 방식이 다르고 공부할 때 가져야 되는 역량이 다른데 그런 것들 하나로 묶어놨으니까 이게 아이들한테 되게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초반에. 그래서 초반에 약간 그런 과목별로 어떤 식으로 접근할지에 대해서 혹은 문제풀이들도 되게 다양한 문제 유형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런 유형들에 대해서 공략하는 법들을 배워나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름방학 때 이제 원장님이랑 같이 얘기를 해가지고 준비한 수업은 기본적으로 통합사회 1이에요. 지금 이제 중학교 3학년에서 고등학교로 올라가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 입장에서 듣기 편하게끔 앞으로 이제 고1 때 올라가가지고 통합사회에 대한 아무런 지식이 없이 수업을 듣거나 아니면 수능 공부를 하기 되게 버거울 거기 때문에 딱 여름방학 때 한 4주 정도만 해가지고 통합사회 1, 그러니까 내년에 이제 이 친구들이 중간고사, 기말고사까지 1학기 때까지 배우게 되는 그 내용에 대해 가지고 4주 동안 굉장히 간략하게 대신에 좀 꼼꼼하게 이렇게 봐주는 거를 목표로 하는 그런 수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애들이랑 너무 압박감에 시달리지 않고 기본적으로 이 통합사회라는 과목의 전반적인 틀부터 시작해가지고 문제들은 어떤 유형이 있는지, 기본적으로 이 개념들 중에서 이런 포인트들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기초적으로 암기시켜주고, 고등학교 1학년으로 가가지고 내신이나 수능을 대비하는 데 있어가지고 무리가 없는 수준의 일종의 예비 과정 같은 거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고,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친구들이 고등학교 1학년 때 굉장히 무난하게 이거 내신 준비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제 수업 특징이나 이런 것도 적혀 있는데 사실 이게 뭐 그렇게 길게 얘기할 건 아니거든요. 기본적으로 제가 그냥 수업을 이끌어 나가는 방향이 적혀 있으니까 그냥 한 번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에는 저도 그래도 제 어필도 좀 하고 가야 되니까 수강 후기나 이런 것들을 조금 적어놨습니다. 이 정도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까지 뭐 제가 드린 게 이제 통합사회랑 관련된 전반적인 얘기들이었어요. 사실 걱정이 많으시겠지만 이 통합사회랑 과목 자체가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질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대비는 하는 거랑은 별개로, 그렇다고 해가지고 절대로 또 못할 과목은 당연히 아니거든요. 어쨌든 통합과학이나 통합사학이나 이런 사회 같은 것들이 실제로 시간을 투자하는 거에 따라 가지고 점수가 나오는 그런 과목이기 때문에 올해 여름방학 때부터 좀 준비를 좀 할 수 있으면 제일 좋게, 그렇게 해가지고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수능까지 쭉 이어가는 과정이 좀 편안하게 만들 수 있었으면은 자녀분들 그렇게 해가지고 잘 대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